이 천장에 있는 큰 꽃이 있는 것들이에요. 영산전이 가로로 길거든요. 아침 한 7시 20분쯤 되면은 빛이 여기 반사돼 가지고 이 문양을 비춥니다. 그럼 한 10분쯤 지나면 또 이 문양을 비춥니다. 또 한 20분쯤 지나면 이 문양을 비춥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씩을 제가 찍어가지고 계절마다 해가지고 이걸 하나로 합친 겁니다. 사진 하나입니다. 한 장이 아니고.
합성.
예,
요거는 또 요거는
아,
천장이 예.
천장에 역사적 탁함을 손에 이렇게 들고 계시는
이거
백화는 이 많은 것 중에서 공식적인 이 백화만으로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예, 되어 있는데 이게 2011년도 우리가 됐는데요. 이때까지 이 보물의 진귀함을 우리가 잘 몰랐습니다. 그런데 2010년에 일본인 학자들이 와가지고 이거를 보존 처리를 해줄 테니까 모사본만 떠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해가지고 문화재청에서 허락을 해줬습니다. 그러고 난 뒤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? 이 백화는 전 세계에서 오직 유일하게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재청에서 깜짝 놀래가지고 실사조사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보물로 지정이 됐었습니다. 이게 그 법화경의 제11품인 견보탑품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그 견보탑품의 내용을 그림으로 그린 변상도입니다. 이분이 석가여래고 이분이 다보여래입니다. 그래서 석가여래는 설주를 하시던 분이고, 다보여래는 이 법화경이 진리다라는 걸 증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두 분을, 이 탑 이름이 결국 다보탑입니다. 다보여래시기 때문에. 그래서 불국사에 가면 다보탑과 석가탑이 있지 않습니까? 곧 이 법화경의 11품 장면을 조각으로 나타낸 게 불국사의 그 다보탑 석가탑이고, 그림으로 나타난 게 이 견보탑품도로 봅니다. 그래서 두 분이 앉아서 나타난 계신데, 여기 이 다보탑은 칠보탑으로도 불리기 때문에 7개의 그 보배들로 막 장식했습니다. 보배들이 막 있습니다. 이렇게. 지금 따지보면, 층수를 따지보면 지금은 11층으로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이 다보탑의 크기가 얼마나 크냐라고 하면, 제가 지금 뽑기로는 막 80cm로 이렇게 뽑아놨거든요. 그런데 경전에서는 이 크기를 500유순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1유순이 오늘날 거리로 따지면 15km입니다. 15km니까 500유순이면 7,500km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구 반지름이 6,400km니까 이 허공에 지구만한 이 탑이 이렇게 두둥실 떠가 있는 그런 행상입니다.